당신의 소중한 추억이 거래되었습니다.
당신의 소중한 추억, 누군가가 돈으로 산다면 팔겠습니까? 투자 실패, 실직, 급하게 필요한 병원비. 이선은 추억을 팔면 돈을 준다는 이상한 거래를 제안받는다.
당신의 소중한 추억이 거래되었습니다. 돈이 필요하시면 언제든 또 방문해 주세요.
하지만 결국 그녀는 벼랑 끝에 몰려있기에 망설이다 남자친구인 지훈과 처음 떠난 여행의 기억을 팔고 만다.
그냥 널 향한 내 마음은 언제나 똑같으니까 그것만 믿어주면 안 돼?
하야, 내 마음이 언제나 똑같다고? 솔직히 말하면 너 변한 것 같아.
그렇게 거래를 하면 할수록 돈은 들어오지만 이선은 지훈과의 특별했던 순간들을 점점 기억하지 못하고 두 사람은 자꾸만 삐걱거리기만 하는데 이선은 뒤늦게야 추억은 단순한 머릿속 정보가 아닌 자신을 이루는 뼈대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 사랑을 지키기 위해 시작한 은밀한 거래. 그 끝은 과연 행복일까? 파멸일까?